남기웅 선수의 출전 기회가 그렇게 많이 확보되지 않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만큼 백동 선수와 남기웅 선수 입장에서는 백동 선수만큼 좀 해야겠다라는 이런 그 부담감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오랜만에 남기웅 선수가 출격한 만큼 일단은 어느 정도의 한 5할 정도의 승률을 올려놓는 데 집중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꾸준히 출전을 해서 뭔가 하나 확실한 그 1승 카드가 되는 그런 그림으로 먼저 남기웅 선수가 만들고, 예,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승률이 올라간다면 에결까지 뭐 이런 식으로 남기웅 선수의 클래스를 조금 더 높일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나왔을 때는 확실한 승리가 필요한 겁니다. 어설프게 막 승리 이런 것보다도 완벽하게 상대를 찍어 누르는 남기웅이 돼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프라임의 황규석 선수입니다. 올 시즌 프로리그에서 승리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즌부터 프로리그의 성적을 쭉 보자면 최근 10경기가 1승 9패거든요. 성적이 좋지는 않지만 최근 경기 내용이 좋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황규석 선수를 믿어봐도 좋을 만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프로토스를 상대로도 올 시즌 0승 2패. 자, 남기웅 선수와의 상대 전적은 비공식전 포함해서 2승 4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 남기웅 상대로 3승을 거둬낼 수 있을지. 자, 팀이 너무나도 어려운 사정이기 때문에 지금 황규석 선수가 해줘야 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조금 더 경험 있는 그런 황규석 선수의 모습이 좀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경기를 잘하는 건 좋은데 과정이 좋은 건 좋은데 어찌됐든 프로는 결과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황규석 선수는 1승을 챙겨주는 그런 카드가 돼야 돼요.
그렇죠.
든든한 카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상대적으로 참 카운터 빌드도 많이 당했던 최근 프라임의 3라운드 경기 일정인데요. 자, 이번 경기는 어떻게 될지 이번 2세트에는 중계진의 승자 예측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도 남기웅 선수의 승리를 예측하는 쪽이 모두였습니다. 6대 0으로 현재 남기웅 선수와 승자 예측을 앞서고 있는데요. 과연 중계진들의 그 예상대로 갈지 6대 0이 올 시즌 많이 엎어졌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누구 하나 물꼬를 확실하게 좀 터줘야 됩니다. 황규석이 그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 입장이고요. 최병현 선수가 연패를 계속 기나긴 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황규석 정도에서 터져줘야 최병현까지 그 기세를 이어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다음 경기는 테테전이기 때문에 이번 두 번째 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2세트 에코에서 남기웅 대 황규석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11시에 프로토스 삼성갤럭시 허리케인 남기웅입니다. 5시에 테란 프라임의 킨 황규석 선수입니다.
남기웅 선수도 분명 좋았던 분위기들이 있었습니다. 프로리그 내에서 이신형 선수를 상대로 비록 경기는 패배했지만 내용이 상당히 좋았었고요.
그렇죠.
그 이후에 스타리그에 입성을 하면서 전성기를 맞이하나 싶었는데 그 자신의 한계를 뚫지 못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약간은 좀 아쉬웠었는데 출전 기회를 잡으면서 좀 자신의 입지를 다져나갈 필요가 있겠네요.
네. 어찌됐든 남기웅 선수도 계속 출전기회를 프로리그 내에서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황규석 선수가 지금 확실히 좀 힘을 낼 수 있는, 파이팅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마련이 됐거든요.
네.
황규석 선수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경기라고. 와, 예.
오!
오!
태연 오빠 쥐났어요.
<laughs>
간지.
행복하네요.
간지. 아, 네.
네.
<laughs> 네.
와.
아, 감사합니다.
자, 한물 간지 알았거든요.
네.
안 갔네요.
네, 어디에 계십니까?
<laughs>
벌써 잠복하셨어요.
<laughs>
사라지셨습니다.
네, 이런 날이 오네요.
네.
네, 저 처음이에요. 오빠라는 그런 얘기를요.
일당 얼마 주셨나요?
<laughs> 네.
일당 얼마 주셨어요?
사랑을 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물간지.
아, 한물 간지.
네. 한물간지
네.
<laughs>
알았다.
하지만 돌아왔지.
네.
네.
<laughs> 좋은데요?
아, 그렇죠.
되게 잘하는데요?
어떻게 한번 프리스타일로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아, 저
<laughs>
감사하지.
괜찮아요. 네.
그만하지.
<laughs> 네.
네. 아.
<laughs> 자, 이번에는 그다지 날카로운 빌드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좋아요.
지금 상태가요? <laughs> 지금이 좋다고요?
<laughs> 네. 지금 이 순간이 좋죠.
알겠습니다.
네.
융화소는 완성됐습니다. 세계의 탐사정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황규석 선수는 혹시 모를 것에 대비해서 주위를 찬찬히 둘러보고 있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김동진 선수가 당한 것도 있고 황규석 선수가 지난주에 김유진 선수에게 당한 것도 있기 때문에 예, 전진 건물에 대해서 완벽하게 배제를 할 수는 없겠죠.
네. 그 스타크래프트 2의 가장 큰 재미가 또 배제인 것 같아요. 배제를 해야지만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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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제를 하다가 결국 경기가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여기 또 이제 산 증인이 있지 않습니까? 배제왕 송병구 선생이
<laughs>
네.
있는 그런 자리에서, 예, 물론,
네. 어? 아, 봤죠?
네.
아, 예.
네. 아, 이건 약간 황규석 선수가 안 걸리기를 바라면서 저 끝자락에 지었거든요.
네.
남기웅 선수가 상당히 잘 캐치해냈습니다.
내려가는 상황이었었는데 딱 아슬아슬하게 걸렸어요.
네.
광전사를 안 뽑았겠죠?
네.
안 걸렸으면.
자, 광물로 400이 되자마자 사령부를 지어주고요.
야, 근데
근데 이만하면은 예.
이게 한 것도 안 한 것도 아닌 것이 좀 약간 좀 약하게 들어갔어요.
아, 그래도 바깥쪽에서 중지를 눌러주는 컨트롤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신경전.
네.
아, 그래도 괜히 저 바깥쪽까지 갔다가 <laughs> 비명행사할 수가 있겠는데요. 에너지 30, 20! 오!
어우!
네.
간발에 채웠습니다.
오.
네.
그러면서 사신이 본진에 들어가서 정찰을 하는데요.
자, 이걸로, 아, 근데 심시티가 좋네요.
네.
네, 테란이 재미를 봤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막 400원 이상, 막 500원 정도 막 이렇게 올라가고 막 이런 느낌이 되면은 기분이 괜찮은 건데 지금은 그런 자원에서는 큰 피해를 받진 않았습니다.
네, 이것도 벙커를 빨리 지어야 되는 게 상대방의 핵광추가 한번 내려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뚫릴 수도 있는 상황이라 사령부를 취소하면서까지 1초라도 늦추러 가는 겁니다.
오!
벙커가 완성이 돼야 되니까요.
사신 에너지가 이제 조금씩 차기 시작합니다.
네, 근데 시간은 잘 벌었습니다.
네. 사신이 다시 복귀를 하고 있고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는 플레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플레이 조심해야 돼요.
자, 네.
봤죠? 일단 무시하진 않았습니다.
사신이 추적자의 바지가랑이를 정말 잘 붙들고 있었어요.
네.
네.
지금은 네, 정말 연기를 또 잘해줬고,
자, 그리고 네.
애절했습니다.
네, 시선을 잘 끌었습니다.
또 바로 벙커에서 네, 해병을
반응 좋아요.
오, 그렇죠.
뺐거든요. 황규석 선수가. 이런 반응도 상당히 기민하게 빠릅니다.
야, 네, 사신 한 기 남겨두고 황규석.
예. <laughs>
<laughs> 남기웅 선수가 예전에 유채꽃 화이팅을 해가지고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영향이 좀 있네요.
네.
예, 황규석 하여튼 잘하고 있습니다.
네.
반응 속도 정말 빠르고요.
지금 굉장히 뭐 움직임이 좋습니다.
네. 방금 근데 남기웅 선수가 모선핵으로 상대방의 추가적인 병영을 봤나요?
못 봤죠?
아, 봤네요.
아, 하나 봤군요.
예.
하나 봤습니다.
예, 이만하면 뭐 그럼 굳이 들어가 보질 않아도 군수공장이 아니라는 것 정도 알 수가 있죠.
네. 사실 한 기가 탐사정 잡아줄 수 있겠네요.
네, 이런 견제.
한 기 잡아주고 뒤쪽으로 돌아오는데 모선핵을 맞이합니다.
네, 초중반 경기력 진짜 좋아요, 황규석 선수.
오, 이걸 살아! 하지
네.
예.
못합니다.
스캔.
다 봤네요.
야, 경기 준비는 정말 잘 되어 있는 황규석 선수입니다.
네.
황규석 선수는 왜 지는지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상당히 경기 준비 좋고 반응도 좋은데 자, 오늘 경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가 앞서도 이야기해드렸지만 이승현 선수의 경기력은 굉장히 좋았고 김유진 선수에게는 워낙 처음부터 흔들렸던 빌드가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출발이 굉장히 좋은 황규석입니다.
차곡차곡 뭔가 스텝을 잘 쌓는 그런 경기를 지금 황규석 선수가 준비를 잘 해갖고 나왔습니다.
네. 불곰도 하나씩 나오고 있고요. 앞마당의 가스가 완성됐습니다.
네, 자극제와 충격탄을 동시에 눌렀네요. 보통 방패업을 눌러주면서 자극제 방패업의 타이밍을 맞추는 편이기는 한데 네, 충격탄이 일찍 됐다는 건 뭐 충분히 찔러볼 생각도 있어 보입니다.
와.
네. 그러면서 점멸 업그레이드. 거신을 상당히 빠르게 갑니다.
네.
이 병력도 초반에 상당히 많이 모였고 찌르기도 되고 상대방이 만약에 어설프게 추적자를 여기다 남겨둔다면 충격탄에 묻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3초
아,
예,
남았거든요.
전진되어 있는
예, 묻어요. 이거 묻어요.
묻었어요. 묻었어요.
자, 그러면 도망 못 가죠.
묻었습니다.
자, 네, 아마 이걸 노린 것 같습니다.
야.
전진되어 있는 추적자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네, 그런 확신 때문에 방패업을 누르지 않고 바로 자극제와 충격탄을 눌렀네요.
네,
그렇다면 앞마당까지 가면은 이 자극제는 거의 업그레이드가 끝나겠고요.
역장. 네, 역장의 활용이 무엇보다 중요한 그런 위치입니다.
네, 이건 그냥 찌르는 척하면서 겁만 주고 테크 또한 테란이 굉장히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
네.
오, 네.
네, 요건 진짜 황규석 선수가 준비가 잘 된 것 같네요.
네, 상당히 매서운데요. 역장 한번 빼는 그런 움직임도 보여주면 좋겠지만은, 예, 그럼 오히려 갇힐 수도 있으니까 황규석 선수가 좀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하네요.
그렇죠?
포탑도 혹시 몰라서 앞마당 쪽에 지어주고 있습니다.
네.
주도권을 갖고 있어요, 황규석.
갈듯 말듯, 네.
갇히지만 않으면 돼, 갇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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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전사 하나와 해병 두 기를 바꿨습니다.
자, 근데 방금은 남기웅 선수의 반응도 상당히 좀 빨랐습니다.
네.
네.
예.
저쪽에서의 악몽이 한번 있어가지고 역장.
<laughs> 네.
<laughs> 네. 입구 역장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로봇공학 지원소를 빠르게 건설을 해줬지만 거신을 바로 누르진 못했습니다.
네. 추가적인 트리플이 또 필요하고 또 업그레이드할 시간이 프로토스에게 좀 필요하거든요. 예, 그 전에 황규석 선수가 막 이쪽 저쪽 계속 찌르기를 들어갈 텐데 정말 얼마나 잘 버틸 수 있고 시간을 잘 벌 수 있느냐가 남기웅 선수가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보급고가 잠시 막혔었고요. 방패업까지 끝났습니다.
네, 근데 너무 이른 타이밍에 자극제를 한번 써가지고 의료선이 충원이 됐다고 해도 바로 공격은 갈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네. 위쪽에 노란색 에너지 HP를 갖고 있는 게 이제 전진했었던 병력들이고요.
네.
네. 의료선이 나오고 일단은 양방으로 좀 흔들 수 있는 그런 주도권을 잡기 전까지 병력을 아껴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거신 하나 곧 나옵니다.
네, 거신이 어느 정도 모이고 추가적으로 프로토스가 멀티를 들어가려고 했을 때 그때 황규석 선수가 좀 힘을 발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관측선 잘 끊어주는데요.
네. 트리플 타이밍을 이제 토스가 잘 모르게끔 한번 좀 속여볼 수는 있겠는데 바로 암흑성소까지 지어주네요.
최근 김준호 선수가 조성주 선수 할 때도 암흑기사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관측선을 지금 다 끊고는 있는데,
자, 전멸 업그레이드가 끝났고요.
네.
역장으로 병력들을 좀 잘라줬습니다.
자극제, 네, 아마 자극제를 들어갈 때 한번 썼죠. 광전사 잡을 때 썼죠. 네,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의료선이 오기 전에 에너지가 많이 깎여 있었습니다.
자, 이쪽에 병력들을 좀 과감하게 사용해주고 있는 남기웅입니다.
네. 네.
의료선!
네, 거신을 끊는 것이 아니라면 빨리 병력을 다 회수하는 게 좋습니다.
네, 자극제 거의 쉬지 않고 3번 썼습니다.
네, 이 정도면 달려들기 애매하죠.
네, 남기웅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네.
자, 이러면서 이쪽에 앞전멸 의료선 한기! 한기 잡아줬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피해만 받지 않는 프로토스 멀티가 빠른 게 아니라서 충분히 좋은 경기인데, 자, 이쪽에 근데 멀티가 완성이 안 되네요.
자, 이거 깨지겠는데요?
아, 이거 깨지면, 네, 그렇죠.
아, 이거 차라리 본진에 지은 것만도 못한 상태가 됐어요.
거기다가 암흑성소가 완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분광기가 한 번쯤 나왔을 때 주도권은 주도권대로 내어준 상황에서 암흑기사에 흔들리서,
네.
오!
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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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빨간색. 자, 내리기 어렵죠. 자, 지상 병력들 위쪽에서 만났고요.
네, 병력에서만 대패를 하지 않으면 되는 남기웅 선수예요.
아, 앞전멸 의료선을 모두
앞전멸!
네.
잘라주는 남기웅입니다.
테란이 멀티를 끌었고 내가 멀티가 들어갔기 때문에 병력에 큰 무리만 안 하면 되는 남기웅입니다.
자,
남기웅 대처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아, 이번 멀티가 파괴되는 과정이 상당히 좀 아쉬운 황규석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황규석 선수도 판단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트리플이 저 타이밍에 거의 1500분에 1400이 완성이 됐는데 그때 깨져버렸으면 싸우던지 병력을 돌리던지 판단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돌렸던 병력마저 잡혀버리니까 경기가 남기웅 쪽으로 급격히 기울어버리네요.
그렇죠.
나가 있었던 병력이 스팀을 좀 많이 활용을 했고 나가 있었던 병력이 좀 다쳤기 때문에 황규석 선수가 몸이 좀 위축된 것 같아요.
네. 자, 이쪽에는 거신이,
네, 분명히 프로토스의 멀티가 테란의 멀티보다 빠른 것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한번 버티면서 그 멀티를 지켜내는 그림이 됐으면은 예, 진짜 좋은 그림 될 수 있었거든요.
의료선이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진짜 의료선 타이밍도 중요하고 그 보급고 5초 막힌 거, 그것과 자극제 한 번 썼던 거, 그것 때문에 경기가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자, 관문이 쭉쭉 늘어나고 있고요. 혹시 황규석 선수의 본진 쪽에 포탑이 있나요?
없죠.
포탑이 없습니다.
자, 지금 보급고 투하시켰고요.
아, 이거 지금 휘둘리면은
야!
오!
어이구, 예, 이건 다행이고요.
네, 야, 이걸 또 중간에서 요격하네요.
예.
저거 떨어졌으면 정말 난리 났었죠.
예.
네.
예, 저거 떨어지면 시간 그대로 다 걸리고 폭풍 완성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급격히 기운다는 것은 저 암흑기사가 떨어지면 급격히 완전히 기우는 거였는데 중간에 커트한 건 잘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앞점멸로 추가 해병들 좀 잘라주고 있고요. 의료소 두기 분량은 견제를 떠났습니다.
네, 어찌됐든 폭풍이 나올 때까지는 시간을 벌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걸로 분명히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래야 경기 뒤집혀요.
모선핵 어딨나요? 자, 모선핵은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왔다 갔다 남기웅 선수의 동선이 되게 좋아요.
에코가 프로토스가 수비하기 괜찮죠. 트리플 지역도 일단 트리플을 지나가야 본진이 있는 거고 앞마당 쪽만 잘 수비를 해주면 수비가 굉장히 원활하게 좀 잘 이루어질 수 있는데, 자, 이번 의료선 타이밍 중요합니다.
네. 연결체 테러 한번 딱 할 수 있으면은 상황이 그래도 좀 나아질 것 같은데 쉽지는 않습니다. 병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네.
자, 이쪽엔 불곰이 11기 이상이었거든요.
자, 요걸로 승부수 던지는 거예요, 지금.
자, 거의 3방향입니다.
네.
네.
자, 스캐너 탐색 트리플 지역에.
자, 이쪽은 본진 갈 수도 있고요.
자, 이쪽은 의료선 두기 분량은 본진으로, 그리고 추가 병력들은
아, 있어요.
아우, 수비 좋아요.
거신을 잘 나눠놨습니다.
네, 관문도 많고요.
자, 불곰이 많으면 로봇공학 시설도 깨볼 수가 있겠는데 추가
자,
네.
소환됐고요.
들어가야죠. 자,
자, 그리고
환류!
들어가야죠.
환류 들어갑니다. 환류.
잘 막고 있습니다, 남기웅.
자, 그리고 본진에도 떨어지죠. 본진에.
자,
근데 깰 만한 게 많이 없어요.
네.
관문 하나 부시는 거 병력 다 죽거든요. 테란이 안 좋은 겁니다.
네.
자, 트리플 지역 역시 수비 병력들이 있습니다.
아, 연결체라도.
자, 이러면서 트리플!
자, 이쪽에 하지만 거신이
아, 이쪽 의료선도
아!
있어요.
없고요. 다 막았네요.
아.
굉장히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에코가 이 정도로 좀 수비가 잘 이루어지니까 포인트만 잘 잡고 있으면 되잖아요. 남기웅 선수의 수비가 정말 깔끔했습니다.
지금 거신을 한 기도 잃지 않았습니다.
네.
현재까지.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 거의 피해 없이 다 막았고 테란의 병력이 많이 소모가 됐습니다.
네.
안 좋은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황규석 선수.
또 암흑기사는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는 황규석입니다. 아, 이 병력도 살아 돌아가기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요.
네, 업그레이드만 프로토스는 기다리면 되는 입장이에요.
아.
공격을 굳이 안 가도 모든 병력이 다 갖춰졌거든요, 조합이.
그렇죠. 아, 지금 거신 숫자 굉장히 많고요. 의료선 3개 분량이 떨어지는데요.
네, 업도 토스가 잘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이킹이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유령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아,
아, 그런데
아.
있어요.
오, 가는 데마다 병력이 있는 남기웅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인구수가 200이 끝이잖아요.
의료선 또 돌려주는데요. 네.
네.
근데 그 이상의 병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쪽에는 지뢰 하나는 받기 전에
자, 아, 폭풍도 있고요.
네.
없어졌고요. 뒷점멸로 빠져나갑니다.
광자가 충전.
광자 충전 사용. 자, 폭풍. 아, 네.
아, 환류 다 들어갔어요.
환류를 썼습니다. 자, 그리고 트리플 지역에 병력들이 떨어졌는데요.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남기웅입니다.
아, 바이킹의 숫자가 부족합니다.
네, 앞점멸 의료선 1.4.
네, 그리고 지금 7시로 갔던 병력이 너무 멀리 돌아가는 바람에 병력이 너무 늦게 도착해요. 지금 이제 도착합니다.
그렇죠. 자, 이쪽에는 지금 추적자밖에 없긴 하지만 아, 결국 바이킹 모두 잡힙니다.
네, 바이킹 먼저 다 녹으면, 예. 아,
황규석이 앞마당 수비 굉장히 어렵고요. 언덕 아래쪽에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네.
네, 바이킹 숫자 거의 없기 때문에 거신이 지금 살아있어서 막기 매우 어려운 상황이고요.
앞마당 궤도사령부도 파괴가 됐고 트리플 지역도 마비가 됐습니다.
그렇죠. 남기웅이 트리플을 잃었지만 황규석은 앞마당과 트리플을 두 군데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자, 폭풍 샤워.
자원도, 네, 프로토스가 자원도 있고 관문을 다 깨놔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막질 못하네요.
그렇죠. 거신 세기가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병력들은 모두 소진, 건설 로봇 47기가 잡혔습니다. 본진에서 병력들이 드랍이 돼서 연결체를 1.4 하고 있는데요. 앞마당의 스캐너 탐색. 집정관이 포함돼서 병력들을 내쫓고 있습니다.
아,
아, 다 잃었습니다.
네.
그렇죠.
GG!
GG!
취재! 두 번째 경기까지 남기웅이 잡아내면서 삼성갤럭시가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그 프로토스가 two 제련소를 이른 타이밍에 건설을 했다는 것은 업그레이드에 힘을 주고 당분간 나갈 생각이 없다라는 걸 뜻하잖아요. 근데 업그레이드를 신경 쓰면서 상대방이 자극제를 좀 많이 쓰는 것처럼 보이니까 바로 소수의 유닛을 대동해 상대방을 압박을 시켰습니다. 그 한 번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남기웅 선수가 경기를 상당히 쉽게 풀어나갔죠.
네, 그리고 뻔하게 프로토스가 멀티를 하나 더 빨리 하고 수비적인 태세를 계속 그러니까 일관적으로 취했으면 여기저기 흔들릴 수도 있었을 텐데 멀티를 좀 약간 늦추면서 상대방 병력 대비해 상대방 운영 대비해서 운영을 남기웅 선수만의 그런 또 운영을 보여줬다라는 게 황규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좀 물음표가 떠 있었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나갔던 병력이 너무 좀 아쉬운 그런 합류가 되면서 병력도 잘렸고 또 사령부를 대놓고 건설했지만 그 사령부가 깨지는 바람에 거기서 황규석 선수는 아주 큰 펀치를 맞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갔던 여러 가지 견제들이 있었지만 남기웅 선수의 반응 속도가 매우 빨랐습니다.
이미 그 트리플 지역의 사령부가 파괴가 되면서 경기가 굉장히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네, 그건 이제 처음으로 확실히 기울어진 그런 바로 계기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령부가 깨졌을 때고, 그 다음에 황규석 선수가 이를 좀 반전시키기 위해서 병력을 내보낸 거, 그 나갔던 경로도 좋지가 않았고 나간 병력이 아무것도 못 해버렸잖아요.
그렇죠.
가뜩이나 불리한 경기가 더 불리해져 버린 거죠.
남기웅 선수의 대처가 굉장히 안정적이었고요. 수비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그 안정적인 수비를 통해서 상대 본진에 뭐 피해를 줬다기보다 오는 병력만 막아줬어도 결국 그게 이득이었어요.
네. 그 경기의 강약 조절을 되게 잘했던 남기웅 선수였습니다. 공수, 예, 이런 전환이 상당히 좀 빨랐고 칠 때는 치고 또 수비할 때는 수비를 해주는, 예, 그런 남기웅 선수의 모습을 잘 보여주면서 초반에 주도권은 황규석 선수에게 있었으나, 예, 그걸 남기웅 선수가 운영으로 본인의 것으로 잘 뺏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까지 삼성갤럭시가 가져갔습니다. 백동준과 남기웅의 승리로 2대0 앞서가고 있는 삼성갤럭시인데요. 저희는 3세트 가기 전에 잠시 쉬었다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